이슬비묵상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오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제사장의 무거운 책임이란 말씀으로 레위기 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금지된 불을 드리자 주님은 진노의 불을 내리심으로 그의 거룩함과 위엄을 드러내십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주님의 일꾼은 주님의 말씀대로 행동해야 합니다. 주님이 가라면 가고 서라면 서는 것이 일꾼의 덕목입니다. 더 중요한 말씀과 덜 중요한 말씀을 나누고 자기 소견대로 말씀을 선택하여 따를 때 주님의 뜻이 왜곡됩니다. 내 경험과 상식을 내세우고 세상의 유행을 따르며 말씀을 변조하고 각색하지 않았는지 돌아보십시오. 제사장은 행동으로 본을 보여야 합니다. 그들이 말씀을 느슨하게 적용하고 규정을 엄격하게 지키지 않으면 백성도 그들의 습관을 따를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불순종한 나답과 아비후를 불태우심으로 백성을 엄히 교훈하신 것입니다. 내가 가르치고 본을 보여야 할 사람은 누구입니까? 그가 잘못 배우지 않도록 철저하게 순종의 본을 보이십시오. 오늘의 기도입니다. 주님의 말씀에 주님의 말씀을 제 편의대로 왜곡하지 않고 그 말씀대로 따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